네, 일본 정부가 부산 총영사관 앞 소녀상 설치에 항의해 본국으로 소환했던 모리모토 부산 총영사를 전격적으로 교체했습니다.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가운데 아베 총리는 오는 10일 집권 여당의 2인자를 한국의 특사로 파견하기로 했습니다. 도쿄에서 이동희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일본 외무성이 오늘 날짜로 모리모토 부산 총영사를 교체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1월 부산 총영사관 앞에 소녀상 설치에 항의해 본국으로 소환했다. 한국의 조기 대선을 앞두고 부산으로 귀국시킨 지 77일 만입니다. 일본 정부는 통상적인 인사라고 설명했지만 지난해 5월에 부임한 총영사를 1년 만에 전격 교체한 데 대해 일본 언론들은 경질성 인사로 해석했습니다.
いずれにしろ通常の人事じゃないでしょうか。いや、過去の例、何例もあるようですよ。
산케이 신문은 모리모토 총영사가 지인과의 식사 자리에서 자신을 소환했던 아베 총리와 총리 관저의 판단을 비판한 것이 빌미가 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자칫 한국 측에 잘못된 신호를 보낼 수 있다는 점을 문제 삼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정부는 위안부 합의 이행, 소녀상 철거에 대해 여전히 강경한 입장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일본군의 위안부 만행과 관련한 교과서 기술에 일본 정부가 과도하게 개입하고 있다는 유엔 보고서 초안에 대해 반론문까지 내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아베 총리는 다음 주 자민당의 니카이 간사장을 특사로 한국에 파견해 위안부 문제와 함께 조기 정상회담, 북핵 문제 등을 조율할 예정입니다. 도쿄에서 MBC 뉴스 이동혜입니다.